오늘의 첫 소식입니다. 버지니아 주정부가 주지사, 부지사에 이어 검찰총장까지 여러 구설수에 오르면서 매우 시끄러운데요. 세 명의 주정부 선출직 최고 공무원 논란을 정리해드립니다. 먼저 랠프 노덤 주지사는 인종차별 논란에 휩싸였습니다. 과거 천구백팔십사 년 의과대학 시절 졸업앨범에 흑인 분장을 하고 쿠클럭스 클랜, 즉 악명 높은 백인 우월주의 조직을 뜻하는 케이케이케이 옷 복장과 흑인 분장에 두 명이 서 있는 사진이 드러나면서 주내의 정치 위기로까지 심화되고 있습니다. 여기에 마크 허린 검찰총장 또한 천구백팔십 년대 검은색으로 얼굴을 분장하고 파티에 참석한 사진이 공개되면서 노덤 주지사와 함께 인종차별자로 도마 위에 오른 것입니다. 이 밖에도 페어팩스 부지사에 대해선 성폭행 의혹이 제기됐습니다. 성폭행을 당했다고 주장하는 여성은 지난 이천사 년 보스턴에서 열린 민주당 전당대회에서 처음 만나 대화를 나누던 중 잠시 문서를 가지러 호텔방에 가자던 페어팩스 부지사가 돌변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주장했습니다. 이에 대해 페어팩스 부지사는 백 퍼센트 합의에 의한 것이라고 성폭행 의혹을 부인하고 있는데요. 어찌됐든 부지사와 검찰총장은 각각 주지사직 승계 일 위와 이 순위입니다. 이처럼 버지니아 주정부의 탑 쓰리에 해당하는 세 명의 최고 공직자들이 각각 인종차별과 성폭행 공방에 휩싸이면서 현지 주민들의 분노 또한 커지고 있습니다.